오래된 빌라의 반지하층에 살고 있는 40대 주부 김 씨는 앞집에서 흘러나오는 물 때문에 고민입니다. 지금 앞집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데요. 그런데 그 집 현관문에서 물이 새어나와 김 씨의 집 현관까지 물이 축축하게 고인 겁니다. 김 씨는 집안까지 물이 들어올까 봐 양동이로 일일이 물을 퍼담아 밖에 버리고 있는데요. 문제 제기를 해봐도 앞집 주인은 물을 쓰는 위층 사람들이 문제라고 하고 위층 사람들은 앞집 주인에게 가서 따지라고 합니다. 이런 갈등 때문에 멀쩡한 김 씨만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아무리 물을 퍼날라도 두세 시간 후면 또다시 물이 고여 있어 김 씨는 외출을 하기도 겁이 난다고 합니다. 이제 김 씨는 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반지하층에 누수 방지 공사를 한다면 수리비는 누가 내야 할까요?
네, 뭐 앞집에서 이제 물이 흘러나와서 집까지 이제 흘러 들어오다 보니까 일상생활에 상당히 어려움을 호소하는 오늘의 사연의 주인공인데요.
네. 이게 이만저만한 어려움은 아니에요.
사건을 설명해 보죠.
자, 40대 주부가 보내주신 사연인데 다세대 주택, 빌라에 살고 계십니다.
네.
근데 반지하예요. 가장 아래층이죠. 반지하인데 우리 집만 있는 게 아니라 복도 앞에 한 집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앞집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복도에 고여서 우리 집 현관 문 앞까지 물이 고이는데, 자, 뭐 축축해지는 정도 아까 설명 주셨지만 어느 날은 문을 열고 나가려다 보니까 디디니까 바지까지 젖는 거예요. 그럼 첨벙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문턱을 넘으면 우리 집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지 않습니까? 양동이로 복도에 있는 물을 다 퍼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게 서너 시간 있으면 또 고여요. 계속 흘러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되냐? 외출을 못하죠. 장시간 외출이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계속 불안하고, 그리고 이제 혹여라도 물이 이제 복도에서 문턱을 넘게 되면은 우리 집 이제 그 뭐 현관부터 이제 물에 잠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문제가 그 앞집에 문제 제기를 하려고 보니 앞집은 비어 있는 집이에요.
예.
하지만 비어 있지만 주인은 분명히 있겠죠. 아직 세가 안 들어왔다든가. 그래서 앞집 주인을 수소문해서 연락을 했더니, 자, 그 물이 흘러나오는 건 윗집에서 물을 쓰니까 흘러내려오는 거 아니냐? 자, 우리 집은 비어 있지 않소? 이런 얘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유.
그러니까 윗집에 가서 또 하소연을 하니까, 아니 앞집에서 흘러나오면 앞집이 조치를 해야지 왜 위에 올라와서 그러십니까?
네.
그래서 이 주부가 아주 난감해진 상황이라는 겁니다.
답답하네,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뭐 어디 가서 호소해야 되나 그 답답한데 일단은 근데 지금 저희가 설명한 것처럼 앞집에는 지금 살고 있지
네.
네.
않은데 그 현관문을 통해서 물이 새어서 지금 오늘 사연 보내주신 집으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게 4층 빌라인 것 같은데요.
네.
한 층에 이 현관문을 마주보고 두 가구가 있나 봐요.
예.
두 가구씩. 그러니까 지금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있는 앞집에 현관문을 통해서 물이 흘러나온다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아니, 앞집에서 사람이 안 살으면 그 집에서 물 사용을 안 할 거니까 당연히 이거는 2층, 3층, 4층에서 내려온 어딘가의 물에 의해서 이런 것 같은데, 예, 이거 하여튼 뭐 지금 현재 이분 같은 입장은 뭐 습기에 그 현관문도 앞에 곰팡이가 막 쓸어가지고 고통이 엄청 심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반지하에 살고 있는데 그 앞집에는 아무도 안 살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물이 흘러나오고 있다라는데 과거에도 이런 일이 좀 있었다. 역류해가지고 그 집에 물이 찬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네, 1년 전에 이런 일이 똑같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앞집 주인을 찾아간 거죠. 그랬더니 앞집 주인이 알겠다라고 얘기해서 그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4층까지 있나 봅니다.
예.
1층, 2층, 3층, 4층 그 세입자들하고 돈을 모아가지고 이걸 화장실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1년 만에 다시 이렇게 발생을 한 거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아무도 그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는요. 나갔다가도 아니 우리 집에 물 찼으면 어떡하지? 하고 생각을 해서 빨리 들어와서요. 또 양동이로 계속 물을 퍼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건 너무.
또 문을 딱 열면 들어가면 습기하고 곰팡이 냄새가 싹 올라오다 보니까요. 집이 집 같은 것 같지 않은 거죠. 그러다가 아이들은 엄마 빨리 우리 이사 가자라고 투정은 부리고 있는데 또 그 사정이 안 되다 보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우신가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설명을 들어보니까 배수의 문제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있죠. 예.
배수에 뭐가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걸 해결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물이 계속 차오르는 상태인데 저희가 설명드린 것처럼 앞집 주인 집, 앞집이죠. 그러니까 앞집에 찾아가서 그 집에 살고 있지는 않지만 그 주인에게 호소를 했는데 그 주인은 지금 나몰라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랑 똑같은 경험을 했어요.
예.
세입자로도 해봤고, 그리고 저희 모친이 지금은 이사를 하셨지만 다세대 주택의 세입자를 받고 있는 건물주였을 때도 또 경험을 해봤고, 반지층이 있으면 이런 일이 종종 생깁니다.
예.
왜냐하면 물은 아래로 고이지 않습니까?
예.
뭐 위층 어딘가에서 문제일 수 있어도 피해는 항상 제일 아래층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는데, 이게 세입자와 건물주의 경우면은 좀 책임 소재가 간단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집주인이 또 다른 경우에는 좀 복잡해지겠는데, 어쨌든 지금 문제는 앞집에서 나는 물이 흘러나와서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앞집 주인에게 일단 문제 제기하는 게 당연하죠. 여러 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앞집 주인이 와서 보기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문제 해결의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아, 예.
앞집 주인은. 이거는 우린 안 쓰는 지금 집인데 윗집 문제요. 윗집에서는 물이 흘러나오는 곳은 지금 아래잖아요. 그러니까 책임을 인정 안 하겠죠, 당연히.
예, 예.
그래서 답답하니까 이게 이렇게 저렇게 이 집도 붙들고 하소연하고 윗집도 붙들고 하소연하던 끝에 결론은 어디다? 사건 반장이다.
예.
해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생활의 문제가 의식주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주거 문제가 가장 힘들죠.
그러니까 오늘 그러네요. 그 책임 소재를 어디에 두느냐, 앞집이냐 아니면 윗집이냐 이걸 따져봐야 될 거고 그 수리비를 받아내야 되는데 이제 궁금증을 저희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집에서 새는 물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 걸까요? 누수 방지 공사비 문제로 스트레스가 심한데 법으로 해결할 방법이 있나요? 자, 일단 앞집에서 새는 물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까?
이건 엄밀히 따지면요, 그러니까 법적 문제라기보다는 기술적인 문제죠.
아,
그러니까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기 전에 물이 어디서 새는지를 정확하게 점검을 해야 하는데, 이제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왜 상식적으로 이런 말씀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위 천장이 새면 윗집 책임이다. 그거는 대개의 경우 아파트 윗집 배수관이 천장으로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거지만 엄격하게는 어디서 새는지를 먼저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앞집이다 윗집이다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다만 앞집 주인분 같은 경우에는 나 거기 안 쓰고 있으니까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기는 좀 이른 게, 지금 그 집에서 살고 있지 않아도 집 주인이라면 그거를 사용하고 있다고 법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앞집의 영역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면 앞집 주인이 여전히 책임을 지셔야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예, 예.
일단 어쨌든 문제는 요즘에는 그 방수 내지는 이런 거 추적하는 기술이 워낙 좋아서 정확히 어느 쪽 배관에서 물이 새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거는 조금 돈을 좀 들이시면 밝혀낼 수 있거든요.
예, 예.
그거에라도 최소한 앞집이라든가 윗집 분들이 협조를 해주셔야 될 겁니다.
네, 네.
네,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이제 기술이 좋긴 한데 이게 여러 군데서 또 기른 하자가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특히 지금 역류 이런 부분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디서 하자가 됐고 그 하자 원인이 어딘지를 밝혀내야지만이 그쪽에 이제 손해배상이나 그 비용을 청구를 할 수 있는데 밝혀내는 비용이 또 꽤 많이 들어요. 뭐 저희도 사실 집에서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밝히지도 못하면서 돈만 엄청 들어서 결국은 위층, 뭐 우리 층 다 손해봤던 이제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거를 재판을 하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쉽진 않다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두 분이 답을 하는데 쉽지 않다고만 하니까 제가 답답한데. 그래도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건데 일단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어떻을까요? 지금 앞집도 그렇고 윗집도 이제 다 책임에 대해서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같이 아랫집 주인, 그 앞집 주인하고 위층에 사는 분들을 다 모셔서 이런 문제가 있다, 다 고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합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이것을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지금 얘기 말씀을 들어보면 한번 그렇게 했다라고 하니까 이제는 나머지 그게 뭐 비용 같은 것들이 좀 들으셨고 당연히 그분들도 부담이 되니까 그걸 좀 서로 좀 책임을 미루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근데 그분들에게 결국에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이 사례자분이 혼자서라도 이 비용을 들여서 다 찾아내고 나중에 그중에 한 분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책임을 져야 될 상황이면 그런 어떤 점검 비용이나 이런 것까지 다 책임을 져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아.
본인 영역에서 벌어진 일이면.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인지를 하시고 아시고 지금이라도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야 이게 날이 갈수록 피해 규모가 커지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호소를 하면 저희한테는 상담을 했지만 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소송을 한다고 하면 그 앞집 주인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이게 이제 사실은 법적인 부분 어떻게 하냐면 공사를 본인이 하고 원인 제공자한테 그 비용을 배상 청구를 하는 걸로 지금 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러려면 더 중요한 거는 어디서 이 원인이 발생한가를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만약 앞집이라면 앞집의 하수시설 그 관리 소홀로 발생했고 또 그걸로 인해서 역류했고 그 역류 비용이 그 손해를 끼친 비용이 얼마고 그래서 그 수리하려고 하면 얼마가 들었고 이 네다섯 가지를 다 입증을 해야지만이 재판에 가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라도 입증이 안 되면 문제가 되고 또 비용 자체가 뭐 몇백만 원이고 얼마 안 된다 그러면 소송 비용이 좀 더 많이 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우리 실무적으로도 그런 얘기도 저희가 변호사들은 많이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용 증명 정도 보내서 지금 양 변호사 조금 얘기를 했었는데 이 관계된 그 앞집이라든지 윗집이라든지 사람들이 좀 모여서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게 오히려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예. 일단 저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앞집 주인에게 이 얘기를 해야 되겠군요. 그러니까 원인을 찾겠다라고 이제 고지를 하고 내용 증명 같은 걸 일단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내용 증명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말씀을 드리면 꼭 어디 변호사 사무실 가가지고 굉장히 딱딱한 법률 서식으로 써야 되는 걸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용 증명은 그런 게 아니라 이 내가 어떤 내용으로 상대방에게 알렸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말해서 편지글 쓰더라도 그걸 들고 우체국으로 가시면 내용 증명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아라고 하는 것은, 예,
그러니까 막 무시무시하게 쓰실 필요 없이 결국 우리나 사건반장 같은 상담도 해봤는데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 문제를 찾아내는 비용까지도 이쪽에서 책임지실 수도 있다.
예. 책임져야 되니까,
그리고 피해가 지금 갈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서로 손해 비용이 너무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가능하면 원만하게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정도의 내용을 그냥 우체국에서 보내시면 되고요.
예. 보내고,
그리고 나서 그것에 대해서 답이 없거나 뭐 답이 있으면 가능하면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서로 모여서 합의하시는 게 좋고, 안 되면 이렇게 보냈는데도 답이 없습니다라고 해서 먼저 뭐 시설 처리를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비용을 청구하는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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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액이 작기 때문에 뭐 이런 경우는 정식 재판을 하지 말고 뭐 지급 명령이나 아니면 소액 심판 같은 게 가능합니다.
진짜 지금
소액 심판을 통해서 뭐 변호사를 또 드리면 돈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비용이 또 직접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뭐 답답해 사연 보내주셨지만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앞집 주인 같은 경우 한번 다른 사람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자기 집에 만약에 이렇게 물이 샌다고 하면 얼마나 답답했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공동주택에 사는 사람의 어떻게 보면 가장 의무이자 책임인 것이죠.
그러니까 사는 주민들의 마음이 서로 배려할 수 있게 되면은 이 문제는 아주 순식간에 처리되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 그렇죠.
비용이 좀 들고 누가 책임이 있고 누가 이 비용을 담당하지? 라고 그냥 한 세네 집의 주민회의로 끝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 당신 집이 새지 지금 내 집이 새는 건 아니지 않느냐.
아.
이걸 알아보는 과정에 우리 뭐 짐도 옮기고 그러니까 윗집에서 물이 새는데 우리 집이 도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그 집에서 아, 도배 비용 저희가 물어드리고 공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아랫집이 자, 우리가 그러면 사흘 동안 짐을 옮겼다가 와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 운반 비용도 내셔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 싸움이 나는 거예요.
예, 예.
내 이익을 다 챙기려고 하면. 근데 이 집은 지금 20년 된 빌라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누수된 게 여기저기서 터질 수도 있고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고 누수를 방치하면 구멍이 커지지 작아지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동 치유는 안 되잖아요.
예.
그럼 일은 커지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미리 마음을 모으면 가장 좋은데 각 집이 이기적으로 행동할 때는 전 어디까지 봤냐면 소송을 막 하고 끝에 어떻게 되냐면 설계의 문제다.
예. 아.
시공사가 책임져야 한다 이러면 20년 전에 시공사를 찾아갔는데 망해서 없어요.
예.
이게 답이 없습니다.
그 지금 얘기한 것처럼 오히려 이 공동주택을 서로 잘 관리하는 것이 재산을 지킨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기를 좀 바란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갑니다.